안녕하세요. 한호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퀸톨TV 영상의 퀸톨 이 사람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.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영상 시작합니다. 이게 선생님 모습인데 제가 마크 스킨으로 이 사람 모습이 있거든요. 제가 이 사람을 구독하고 지금 영상 보고 있는데 전 이 사람이 정말 좋습니다. 이 사람 성인입니다. 얼굴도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. 그럼 이 사람 마크 형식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보시고 댓글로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좀 알려주세요. 그럼 나중에 수정 영상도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. 좀 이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입이 없네요. 입을 만들어줄까요, 그럼? 얼굴 봐주세요. 입이 없어요. 그러니까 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팔의 길이가 좀 뭔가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전혀 비슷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전혀 안 똑같아요. 그러므로 다리를 좀 더 오므리도록 하겠습니다.
퀸톨님이 이거 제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보면 만약 어떤 반응을 보일지, 왜 날 이렇게 그렸을까 하고 생각할 것 같기도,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. 뭔가 좀 허전해 보여요. 퀸톨님한테 너무 죄송한데요. 이렇게밖에 그림을 못 그려서. <laughs> 카메라맨이 힘든가 봐요. 그러면은 옆에다가 힘내라는 메시지를 좀 전달해줘야겠어요. 제 마이 캐릭터를 만들어서 제 마이 캐릭터로 힘내라고 좀 전달을 해줘야겠네요. 퀸톨님이 잠시만요. 펜에 뭔가 좀 오류가 생겼나? 여러분, 별것 아니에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갑자기 펜이 힘이 잘 안 나와서요. 뭔가 잘못된 건 아닌가. 힘이 꼈네요. 여기서 힘이 안 나와요. 어떡하죠? 이거 연필을 이렇게 펜을 좀 바꿔야겠네요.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답답하시겠지만 조금만 참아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
잠깐만 지금.
나왔습니다. 이제 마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좀 오류가 있나?
이게 제 시작 화면에 있던 여자애를 사람으로 만든 거예요. 오늘은 일부러 시작화면 안 붙였어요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퀸톨님 힘내세요. 파이팅! 그리고 여러분도 퀸톨 영상 많이 봐주세요. 많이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